산업안전 산업기사 세차 동영상 작업형 이천이십일 년 삼 회 일부 다솔변샘. 일. 화면 상의 작업 시 작업자의 불안전한 행동 삼 번지가지를 쓰시오. 파지 압축장에서 그 작업자 두 명이 컨베이어 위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knuckle crane, knuckle crane에 달린 집게로 파지를 들어서 작업자 머리 위를 통과한 후 흔들 어서 파지를 떨어뜨리고 있다. 작업자 두 명이 평지에서 작업하다가 집게가 놓친 파지에 맞는다. 낙하물 위험 구간에서 작업. 불안전한 작업 발판에서 작업. 안전모 미착용. 이 동영상을 보고 위험요인 이 가지를 쓰시오. 야외 분전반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고 전원을 연결하여 휴대용 연삭기로 연마, 그라인딩 작업을 하는 작업자는 목장갑 착용, 보안경 미착용, 덮개가 없는 그라인더의 측면으로 철구조물 연마 작업. 다른 작업자가 다가와서 맨손으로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고 주 변을 만지는 도중 감전된다. 그라인더 작업자가 놀라서 감전당한 작업자에게 다가간다. 절연장갑을 착용한 작업자는 없다. 내전압용 절연장갑 등. 절연용 보호구 미착용. 누전차단기 불량. 삼. 항타기 항발기 조립 시 사용 전 점검사항 삼 가지를 쓰시오. 항타기 장비로 땅을 파고 콘크리트 세우기 작업 도중에 항타기에 고정된 전주가 조금 불안전한 듯 조금씩 돌아가서 항타기로 전주를 조금 움직이는 순간 인접 활선 전로에 접촉되어 스파크가 일어난다. 이 물결표 사인 세 명의 작업자가 안전모를 미착용하고 있다. 권상기 설치 상태 이상 유무. 권상장치의 브레이크 및 쐐기장치 기능 이상 유무. 권상장치의 와이어로프, 드럼, 도르래 기능 이상 유무. 본체 접속부의 풀림 또는 손상 유무. 사. 밀폐 공간에서 적정 공기 관련하여 를 채우시오. 적정 공기란 산소 농도의 범위가 십팔 퍼센트 사인 이상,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사인 미만. 탄산가스의 농도가 일 점 오 퍼센트 사인 미만. 일산화탄소의 농도가 삼십 피피엠 미만. 황화수소의 농도가 십 피피엠 미만인 공기를 말한다. 오. 동영상에서 작업자가 드럼통을 운반하다가 재해가 발생한다. 동영상에서 드럼통 운반 시 위험요인 이 가지를 쓰시오. 작업자 두 명이 각자 드럼통 하나씩 옮기고 있다. 맨손 작업자 A는 완전히 눕힌 채 굴리고 있다. 장갑을 착용한 작업자 B는 옆으로 살짝 기울여 돌리고 있다. 작업자 A가 드럼통을 세우기 위해 들다가 허리를 삐끗하며 넘어지고 발목을 잡고 아파한다. 굴리고 있던 드럼통은 작업자 A의 손을 벗어나 처음 있던 곳으로 다시 굴러간다. 구름 멈춤대, 쐐기 등을 이용하여 중량물의 동요나 이동을 조절하지 않음. 중량물이 구르는 방향인 경사면 아래로는 근로자의 출입을 제한하지 않음. 육. 동영상에서 작업자가 발판에서 넘어져 바닥에 머리를 부딪혀 부상을 입었다. 재해 발생 형태와 가해물을 쓰시오. 재해 발생 형태, 넘어짐, 가해물, 바닥. 칠. 건설 현장 발판이 미설치된 높은 곳에서 안전모는 착용했지만 안전대는 미착용한 작업자가 강관 비계에 발을 올리고 플라이어와 케이블 타이로 녹색 그물을 강관 비계에 묶다가 흔들거리다 추락한다. 동영상과 같은 작업을 할 경우 안전을 위해서 지켜야 할 준수사항 이 가지를 쓰시오. 안전난간 설치, 울타리 설치, 수직형 추락방망 설치, 추락방호망 설치, 안전대 착용. 팔. 모터 벨트를 걸레로 청소하던 중 모터 상부 고정 외부 덮개에 손이 끼인다. 동영상을 보고 위험점과 위험점의 정의, 재해 발생 형태를 쓰시오. 위험점, 접선 물림점. 정의, 회전하는 부분의 접선 방향으로 물려 들어가는 위험점. 재해 발생 형태, 끼임. 구. 프레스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삼 가지를 쓰시오. 클러치 및 브레이크의 기능. 크랭크축 플라이휠 슬라이드 연결봉 및 연결 나사의 풀림 여부. 일행정 일정지기구 급정지장치 및 비상정지장치의 기능. 슬라이드 또는 칼날에 의한 위험방지 기구의 기능. 이미지 출처.